구독과 좋아요 제발요.
철거 좀 해주고 제 앞으로 쓰세요. 제 앞으로 한 줄씩. 뭐 빨리 한다고 해서 뭐 좋은 거 없으니까는 한 줄씩 쓰세요. 한 줄씩. 한 줄씩 서. 아, 오지마. 딱 서. 그냥 한 줄씩. 차례대로 서. 차례대로. 자, 말 뒤로, 실버스타님 뒤로 붙어서 쭉 서. 때리지마. 자, 왕자가 되실 분들. 아, 물 좀 붓지마. 내가 왕이 될 이유는 사랑하는 백성에게 풍족한 삶을 전하기 위해서라네. 알겠습니다. 예. 자, 내려가세요. 포부를 다 들었으니까 내려가세요. 포부 다 이야기하시면 내려가시면 됩니다. 자, 구제이님. 아, 자, 조수아님. 저는 공주 같은 왕자로 기호 5번 조수아입니다. 저는 더불어 레오당에 속해 있습니다. 삥은 안 뜯고 조수아 상점에서 더 돕고 살겠습니다. 노인분들에게는 광물이라는 뇌물까지 드리겠습니다. 모두를 기쁘게 만드는 왕자 후보 조수아였습니다. 아, 예, 다음. 근데 이거 품바, 너무 품바. 야, 왕자가 이거, 아, 이거 공주. <laughs> 자, 다음. 저는 지금까지 많은 것을 베풀었습니다. 또한 왕자가 된다면 더욱더 베풀겠습니다. <coughs> 아, <coughs> 아, 예, 우리 식당 이모. 예, 다음. DSD님. 제가 왕자가 된다면 부자들의 돈을 빼앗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드리겠습니다. 좋습니다. 예, 자, 다음. 자, 내려가세요. 이유는 제가 왕이 된다면 백성들에게 보상을 드리겠습니다. 예, 자, 다음. 자, 실버스타님. 저는 일단 겁나 많이 쩌는 말이 있습니다. 왕하면 말 타고 등장하는 게 정석 아닙니까? 그래서 이 말을 타고 왔습니다. 이 말은 최고의 말입니다. 그리고 전 식당 아주머니와 함께 사람들을 도운 적이 많습니다. 그리고 노가다, 노동을 잘합니다. 아, 예. 자, 다음.
안녕하세요. 왕자 후보 휘풍양입니다. 저는 일단 마을을 풍족한 마을로 만들고 나눔과 베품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을 유저분들과 불편한 것을 도와드리고 건축, 광질 등등 도와드리겠습니다. 범죄 없는 마을! 자, 다음에 블랙님. 일단 먹고 하시죠. 먹고 하자는데, 일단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시민들을 위해서 밥을 구해서 식당을 할 겁니다. 왜냐하면 밥을 못 먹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레오님처럼 착한 마음으로 왕자를 시민들을 행복하게 할 겁니다. 좋습니다. 자, 바로, 인사까지. 아유, 아이고, 아이고, 예, 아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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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제 내려가셔도 됩니다. 예, 예, 블랙님 내려가세요, 이제. 예, 어우, 아우, 예, 예, 아유, 아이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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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셔도 됩니다. 예, 아우, 예, 아우, 예, 예. 자, 다음, 써미나인님. 자, 이분, 저기, 엉크 떠서 가만히 계시는 것 같은데, 자, 잠시만, 이분 좀 밀어내자. 돌아갔네? 아, 타자가 느려요. 알겠습니다. 조금만, 여러분들 잠시만 좀 기다려주세요. 타자가 느리대. 타자가 느려요. <laughs> 겁나 빨리 주는데. 아예 다시. 아, 자, 먼저 우리 주민마을과 최고령도자의 받침이 되어 이 마을의 발전과 뭐 하겠다고. 알겠습니다. 예, 자, 다음. 시간 너무 많이 끌어서 내려가세요. 써니나인님. 아, 예, 고생하셨습니다. 자, 알비. 안녕하십니까. 국왕폐하. 전 왕관이 있고 넓은 아량이 있습니다. 전 이 넓은 아량으로 선의를 베풀고 없는 것까지 만들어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야, 포부가 굉장히 멋있는데. 자, 다음. 자, 다음. <laughs> 다음 글로브. 자, 디벌님은 시청자분들, 이 수님 왜, 아, 색깔이 보이는구나. 자, 수 123124님, 예, 그 왕자가 되셔야 되는 이유가 어떻게 되시죠?
좀 타자가 느린데 괜찮나요? 아, 저기 아까 전에 제가 컨트롤 C에 해놓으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예, 좀 쳐보세요. 예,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뒤에서 활 겨누고 있어. <laughs> 활 겨누고 있어. 화 안 쓴다고 활 겨누고 있어. 아, 진짜 겁나 웃기네. 미스터 비스트 마크 아니냐고요? 미스터 비스트가 뭐야? 자, 수님은 내일 아침에 포부를 이야기하시려나 보다. 우리 평화의 정의를 위해 애써 거지들을 도와주고 아주 힘든 사람에게 아주 행복하게 생긴 사람들의 모습을 보고 싶어서 그런 것입니다. 명언해도 될까요? 아니요, 안 되고요. 좀 내려가세요, 이제. 조수아 마이너스 1점. 자, 좀 저기 건축가님들 조금, 예, 옆으로 비켜주세요. 자, 수님 내려가시고요. 자, 다음 엘리오케? 레오케. 레오케 4228. 왕은 곧 힘이다라는 말이 있듯이 저는 지금 다이아 풀셋 보호사입니다. 강한 왕인 만큼 백성을 지켜주고 부족한 만큼 백성분들의 의견을 바탕으로 나라를 이끌어 나가겠습니다. 나중에 투표를 통해서 겉날개도 뿌리겠습니다. 오. 자, 다음. 자, 마지막인가요? 이제? 자, 마지막이신가요? 저의 선택은요. 저의 마음을 감명과 조수아 있고, 저의 마음을 굉장히 심금을 울렸었던 분이죠. 드래곤의 알을 최초 왕자님인 블랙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블랙님, 왕자 축하드립니다. 빠바바바바바. 이렇게 시민분들을 위해서 저렇게 인사를 엄청나게 하시는 우리 왕자님. 자, 디벌님, 이분을 팀 하나 만들어서 왕자로 좀 바꿔주십시오. 축하드립니다, 왕자님.
호영검 활 있네. 역시 아니다 했다. 자, 왕자님 가시지요. 왕자님. 왕자님 오십시오. 우리 주민들이 지금까지 고통받고 있었습니다. 바로 이놈들 때문에 고통을 받고 있었는데 이놈을 죽일 오늘의 절호의 기회입니다. 왕자님 어디 계세요? 야, 왕자님 또 어디가? 아, 여기 계시구나. 자, 지금부터 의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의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두 개 누가 가져갔냐? 야, 진흙 두 개 누가 가져갔어? 영혼모래. 자, 설치해주세요. 영혼모래. 하나, 둘. 왕자님, 설치해 주십시오. 설치됐다. 야, 갑자기 어디서 설치된 거야? 젠장. 누가 한방검으로 때렸어? 왕자님! 어떤 놈이 한방검으로 때렸습니다. 저 아닙니다. 저 한방검 갖고 있지도 않아요. 저 이거 일반 다이아검이에요. 누굽니까? 한방검 누구예요? 자, 한방검 누군지 탐정님께서는 좀 탐정해 주십시오. 자, 다시 소환할 수 있어? 야, 누가, 다시 소환했다. 자, 저 악마 위더를 잡으시지요, 왕자님. 저 우리나라를 맨날 망치는 저 나쁜 놈. 아, 나 물에 또 빠졌어.
아유 젠장, 이거 물에 있다가 끝나겠는데 이거? 아, 이거 내가 설치해놓은 거 그냥 냅두지. 내가 어디에다 설치해놓을지. 안되겠다. 올라가서. 아, <laughs> 다시 죽이자. 다시 죽이자. 자, 위더, 이 나쁜 놈. 우리나라의 속적. 우리나라의 속적. 저놈을 잡아야 우리나라가 편해집니다. 우리나라의 속적. 이놈 자식. 우리 성들을 그렇게 뿌개고 다니다니. 이 자식. 맞아라, 죽어라. 드디어 잡았다! 역시 국민들이 우리나라의 영웅들입니다. 역시 대단합니다. 자, 우리 오늘 이 축하의 의미로서 페스티벌을 하시죠. 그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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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해. 아이씨, 야, 그만 생성해. 야, 누가 이렇게 꺼내놓은 거야? 어? 야, 그만해. 야, 3번 잡았으면 됐잖아. 유튜브 각 나왔어. 그만해. 그만해, 이제. 야, 누가 이렇게 끝내는 거야, 이거. 야, 누가 크리로 이렇게 <laughs> 끝내는 거야. 자, 오늘 우리 국민 여러분 너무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주막에 페스티벌을 하기 위해 우리 주모님께서 많은 음식과 술을 준비했다고 하니 우리 가서 한 잔 걸쭉하게 드시지요. 자, 가지요. 왕자, 우리 왕자님 어디 계십니까? 왕자님.
왕자님 저 밑에 계신다. 왕자님? 왕자님 가시죠. 야, 그만, 그만, 그만해, 그만. 야, 누구야? 야, 누가 만든 거야? 야, OP 빼버린다. 크리 빼버린다. 야, 그만 설치해, 이씨. 미쳤나, 이것들이. 하루 왼종일 그것만 하려고. 또 하기만 해봐. OP 바로, 크리나 OP 다 다시 뺀다. 차력이다. 오, 삐에로다, 삐에로. 삐에로 등장. 삐에로 묘기보게 좀 나와보세요, 여러분들. 삐에로 묘기 한번 봐보자. 자, 무대 위에서 삐에로 빼고 내가, 야, 삐에로, 와, 야, 잘한다. 오, <laughs> 와, 다이아도 던지고, 칼도 던지고. 아, 좀 나와봐봐. 아이씨, 아이, 삐에로 공연하게 좀 나와보세요. 좀 나와봐. 내려와. 무대에서 내려와. 삐에로 빼고 다 내려와. 삐에로님, 공연 보여주세요. 우리 왕자님께서 없어진 다이아몬드는 지급하실 겁니다. 야, 불쇼, 불쇼, 불쇼. 오, 용암쇼. 용암쇼, 불쇼. 아, 좀 나와보세요. 아, 니마 좀 나와보세요, 좀. 아, 삐에로 공연하게 좀 나와봐. 아이, 썩을 것들, 진짜. 썩어버릴래? 나와봐. 내려와. 무대 위에서 다 내려와. 구경해. 오, 와, 삐에로, 오. 이야. 돌 던지고, 돌 던지고, 돌 던지고, 돌 던지고, 돌 던지고, 고기도 던지고, 상자도 던지고, 돌 던지고, 돌 던지고. 오, 오, 점프 뛰면서. 아, 박수.
뭐야? 벌써 영상을 다 본 거야? 혹시 왕 스킵한 건 아니겠지? 그럼 이 영상도 이 영상도 꼭 다 보고 가. 레바.